안녕하세요. 최희섭 부산 소티장님께 기부 릴레이를 전달받은 대구소티 부소티장 이윤정입니다. 제가 티피알을 만난 지 엊그제 같은데요. 벌써 오 개월이 지났네요. 십이월 사일 설립 이래 상생, 공생, 민생, 자생의 핵심적 가치를 기반으로 하여 교육과 금융을 통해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여 스스로 경제적 자립도를 키울 수 있게 도와드리며 나아가 기부문화 장착에 한 발 내딛게 됨을 뜻깊게 생각합니다. 티피알 회원 모두가 기부 엔젤이 되는 그날까지 항상 응원합니다. 다음 추천드리실 분은 석세스 미래전략포럼의 김영호 사무국장님과 대구소티 김수경 사장님을 추천합니다. 일 퍼센트의 기부는 사랑입니다.